와요. 드렉슬러 궁씀. 여기서 잭 와요, 잭.
잭? 잠시만.
아, 안 돼! 내 복고!
내가 끊고 있어.
사랑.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야, 이 시드니 미쳤나, 이거.
실혈됨 삭제해주시길.
시드니 방이네.
음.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No!
아니, 뽑았는데 그대로 달려가네? 웃긴 놈이네, 이거.
샬롯 뒤에. 트로퍼.
뭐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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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루퍼 미쳤냐고.
와, 뭐야! 우와!
죽었어?
어, 어.
치우세요.
지나가다 트로퍼한테 교통사고 난.
저 살짝 립 먹느라 빠졌는데 갈게요.
아, 짜증나!
억타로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시드니가 있으니까 너무 힘드네, 들어가기가.
시드니가 그리고 못하는 게 아니야.
응, 잘해, 시드니.
어, 저거 물어버리자, 라센.
아, 완전 얌게 돌아가.
저의 실수입니다.
뒤에 드랙, 저런.
어, 이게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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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빠지다, 빠지다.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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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야, 잘한다. 빨리 잘한다, 빨리 잘한다.
야, 궁각이 그냥,
음.
아, 세탁기가 아주 그냥.
어? 아주 그냥 클린 빡빡. 아, 아파, 트루퍼.
저 트로퍼 죽지도 못하고 계속 지나가는 사람 때리고 있어. <laughs>
치우세요.
살럿 오른쪽 좀 봐줘요. 저 라인이랑 립 좀 볼게.
입 뿌려요, 여기 내가 볼게. 여기 한판 하는데?
아니, 아니, 왼쪽, 왼쪽, 왼쪽 개 아파 보이는디?
응, 여기 왼쪽. 아, 보겠다. 안 된다.
아,
죽어! 아, 짜증나.
아, 시드니 뒤에 나세.
아따, 생명에 대한 열망이 크시네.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이야, 예성공을 쓰네.
둘이 상자리야.
까달라고 해. 험난한 길을 걸으셨네요.
가자. 간다.
아이야.
아, 새끼들.
힘을
엥? 여기. 좋다, 좋다.
죽었다. 어쩔 수 없어.
어디가?
어디 갔지?
어디 가냐고!
이 되게 기묘한 몸.
<laughs>
갔겠지.
여기 있어요.
여기 있다.
내 능력이 가문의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아, 짜증나.
상관없다. 너무 깊게 왔어.
아, 결국 갔어.
너 여기 있어.
너무 깊어. <laughs>
맞아.
더러워, 호타루. 아, 노, 호타루.
아, 나 캐릭터 싫어. 보지 마세요. 나를 구하러 오면 안 되지. 나는, 나는 일회용 호타루니까 나를 구하면 안 돼.
너무, 너무 슬프게 말하잖아. 그럼 더 구하러 갈 수밖에 없잖아.
야! 야, 엘리 저리 갔다. 엘리, 엘리, 엘리 여기
야, 엘리, 엘리 뭐야, 엘리 뭐야, 엘리.
엘리 왜 저기.
있다, 엘리 여기 있다, 엘리 여기 있다. 엘리 죽여, 엘리 죽여. 엘리, 엘리 돌아온다.
엘리 뭐야, 어디 갔어?
힘을 보태주십시오.
그쪽.
아, 왜 이렇게 얘네 기묘한 뭐.
아, 저 망할.
엘리 죽여, 엘리 죽여. <laughs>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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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이, 얘네 팀 왜 이렇게 기묘한, <laughs> 기묘한 모험을 많이 해.
엘리 모리.
뭔데? 나는 저기서 나대다가 와서 <laughs> 저거 할 때까지 왜 살아있는데, 엘리가?
아니, 엘리 별똥별을 하면은 뒤로 나자빠지잖아. 그것 때문에 별- 점프기가 타가지고.
어느 상황이시죠?
아, 웃겨.
살짝 빠져서 립 먹죠? 샬롯이 타워 조금 긁을 수 있으면 긁으면 좋고, 아님 말고. 근데 오버하다가 물려서 죽을 것 같아. 바로 빠져요? <laughs> 연약한 원딜 피터 무서워요.
응?
혼자는 무서워.
누구, 누구 말하는 거야?
연약하니까. 저요. 연약한 원딜. 야, 나한테 시비하지 마.
대답을 안, 대답을 안 하시는데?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아이고, 저걸.
야, 가기도 전에 네가 다 먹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말이다.
재밌었어?
오야.
자중하세요.
에휴, 맛도 없어.
자중하세요.
어?
어?
아, 날라고?
그래도요?
자중하세요.
<laughs> 별똥 왜 캔된 거 같지? 아, 맞지?
벽에 부딪혔어요, 벽에, 벽에.
아, 아, 벽에 부딪히면 좌표가 생기다가 저렇게 사라져요?
네.
아, 아, 그러네. 떨어지기 전까지는 표시되고, 근데 간 중에 맞히는 거니까.
상쾌하다. 다 아는 거 아니야, 그러면.
치우세요. 거기까지.
아,
라센 개피?
아따!
아, 패링 이거 쟤 올 생각 없는데? 저기서 노는데, 센터에서?
치우세요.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나 여태까지 일 티인 거 알아?
응?
응.
피터야, 따뜻하게 입고 다녀야지.
아, 근데 피터 맞은 피해량 별로 없어서 괜찮아요.
오, 안전하게 다니고 있잖아.
피터, 방금 위가 따뜻해졌어요. 아래는 아직 차갑지만.
아, 변태처럼 말하시는데?
진짜 멘트가
아니, 아니야.
아, 웃겨.
나 지금 성희롱 들은 거야, 지금.
아니야. 미친. 당신, 아니, 거울이 더러우면 거울을 비추는 게 더럽댔어.
아, 웃겨.
알아?
뭔 소리야. 님이 더러운 말했으니까 더러운 거지. 무슨 거울, 거울이 무슨 어쩌고.
아, 웃겨.
거울 좀 닦고 다니세요.
님이 이상한 말을 했잖아요, 방금.
아, 웃겨.
아, 짱나네.
나만 들은 거 아니야. 지금 들은 사람들 다들 경악해가지고, 어?
목님, 목님, 어떻게 생각해요?
몸이 멈춰있잖아, 지금 경악해서.
목님, 목님, 어이.
몸이 움직이지 못한다.
디아나가 멈춰 있잖아요.
몸이 마비된 것 같은. <laughs>
참나, 어이구.
너, 너무 놀라서 사례가 들고 싶잖아.
오른쪽 위, 엘리!
모르겠네.
아, 우리 피터 구하러 가야겠죠?
아, 반피였어. 클리브 반피.
음.
전투다.
나 지금 생마, 생라면 먹고 있는데 라면 스프가 확 넘어갔다고.
아, 목 완전 따가우시겠다.
생라면을 먹어?
어.
안,
아, 맛있겠다. 먹을까?
뭐 부셔 드세요?
신라면.
어, 그럼 생라면 먹어. 아, 신라면?
엘리 날라방 타고 여기로 갔어요?
응, 여기 있다.
어느 가문의
시드니 가는 거 한 번 막았어. 와봐, 자치가.
야, 우리 엘리 봐라.
친구야, 친구야.
자중하세요.
드렉슬러 공각인데? 쟤.
자중하세요.
아이야.
자중하세요.
아이고. 전 죽었습니다.
살았다.
오, 피터 살았다.
역시 버거는 짱이죠.
웃기다, 이글에.
호타루!
얼.
오, 호타루도 살았어.
이거 먹다가 죽을 것 같지 않냐? 난 그렇게 생각해.
뭘 먹어?
피터 스치면 죽겠는데?
땀.
어, 근데 하나 죽었다.
제가 죽였어요, 방금.
<laughs> 클리브 죽었네.
아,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나는 모험을 안 하고 싶은. 야, 레통 있다, 레통 있다, 레통 있다. <laughs> 레통 무서운데?
야, 아파! 내 통이 자식.
호타루, 호타루 죽겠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보다 죽었지.
<laughs>
없어.
내 능력이 가문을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에바라니까 거의 못 간다니까.
근데 지금 성향계를 뺏을 수 있지 않을까? <laughs>
<laughs> 이- 제 선택은 집 먹기.
이거, 아니, 이거 다 제 계획이라니까요.
무슨 계획인데? <laughs> 얕보인 다음에.
삼 단계 이렇게 뺏는 거지.
뭘, 아니야, 아니야.
뺏는다. 아,
늦었어, 늦었어. 가려면 일찍 갔어야지.
갑니다.
왜 안 갔어, 근데?
아, 뺏을 생각이 없었으니까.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뭐? <laughs>
나랑 만남하냐?
아니, 나의 죽음을 헛되이 하지 않고.
격차.
아, 헛되게 하지 않고 제 레벨이 올랐잖아요. 허리를 하나만 샀다고요.
탔어, 그 사이에?
아니, 내 생각에는 뱀그 다음에 뭐냐, 초승으로 죽은 것 같은데, 그냥?
맞아, 맞아, 맞아. 내가 봤지.
아, 진짜?
왜냐면, 클리프가 너무 헐벗고,
엘리 소리, 어?
헐벗고 있지 않, 아니, 아저씨. 우리 지금 이거 전진 때 우리 어떻게 갑니까, 여기.
자중하세요.
전지 나만 보네.
치우세요.
이글아, 이글아.
아니, 아저씨, 그만 가세요, 아저씨!
방수밖에 없어.
야, 이게 된다.
아, 히든 잡기를 봐버렸어.
<laughs> 허우적, 허우적.
아, 궁 괜히 썼다.
디아나 가능? 갑니다.
혼자 짜짜.
그래?
아, 공을 쓰지 말걸.
얘 어디,
레나 갈리는데?
얘 어디 갔냐?
<laughs> 레나 어떡해?
클리브.
내가 클립을 하면 올라갔다.
자중하세요.
가다.
이거 폭탄 시간.
다들 백팀 서는 것도 그냥 빤스런 하잖아. <laughs>
우리 폭탄 먹자, 폭탄.
저거 먹어도 한 번 더 가야 돼서.
토로퍼 뭐지?
안 돼, 저거 여기서 막히기 때문에.
해봤자예요.
우리 끌고 가면 되죠, 뭐.
거기서 전멸하는 걸 몇 번 봤어요. <laughs>
아, 진짜요? 아, 아. 누가 맞았냐, 이거.
내가 미끼함.
<laughs>
어, 뭐야, 나 이거 처음 봐.
깔끔하게 처리하세요.
우와, 뭐임?
아, 노.
아니, 돌아와, 호타루! 거기서 죽으면 가만두지 않겠다.
우와. 저게 그 유명한 폭탄 센티넬?
자중하세요.
네. 엘리 좀 봐줄래요?
엘리 여기서 지금 호타루 시키고 싶어갖고 난리 났어. 아니?
우리 땄어.
아니? 그냥 와도 되겠는데, 여러분?
오, 오른쪽 위에서. 네. 못 잡았네.
무슨 일이야, 저거?
아,
저 엘리 왜 저렇게 자유롭게 돌아다녀? <laughs>
아니? 안녕?
이겼다.
근데 이글 잘하는데?
그러니까 이걸 되게 잘하네.
근데 이글 들어가는 각이 약간 우리 파티를 믿는 움직임이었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약간 모험을 했는데,
쟤 저렇게 들어가서 잘하는 거, 그 뭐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가문의 힘을.
네.
근딜이 저렇게 들어가서 잘 되는 거 혼자 피지.